안녕하세요. 제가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해볼 건데 영상들의 질문도 좀 자주 달리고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부탁하는 요청도 몇 분 계셔가지고 뭔가 구독자 리플레이를 무료로 피드백해서 영상마다 앞부분에 조금씩 넣어놓으면 뭔가 소통도 되고 재밌는 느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한번 이벤트를 해보려고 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요네 버프 먹은 김에 미드 요네 한번 해볼 건데 제 채널 롱폼 조회수 1등이 미드 요네 강의더라고요. 나름대로 디테일 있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도움 많이 된다는 댓글이 많이 달려서 뿌듯합니다. 근데 시즌도 바뀌었고 룬이랑 템도 이것저것 바뀌어서 약간 시즌 16 버전으로 리메이크한다는 느낌으로 디테일 좀 살려서 미드 요네 어떻게 쓰면 좋을지 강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번에 버프 먹은 것부터 좀 살펴보자면 이게 라인전에서 되게 중요한 유지력이나 쉴드량 버프 같은 게 들어온 게 아니고 Q 데미지 버프 들어온 거라서 미드 초반 라인전은 그렇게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거거든요. 따로 유지력 버프를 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Q 데미지 버프를 해주는 거 보면 도방제바 너프한 이후부터는 요네는 약간 top으로 쓰라고 방향성을 잡아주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버프를 먹었으니까 해봐야겠죠. 빌드 설명하기 전에 요네는 어떨 때 픽하면 좋은가 이것부터 말씀드리고 싶은데 카운터가 너무 많은 챔피언이라서 선pick으로 나가면 정말 힘들 거고요. 선pick으로 나가더라도 우리 팀 조합이 CC가 많을 때 이럴 때 나가야 괜찮고 요네 상대로 견제가 빡세지 않은 메이지나 근접챔 상대로는 후pick으로 나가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제 룬 설명드릴게요. 미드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메이지나 원거리 챔피언 나오면 요네로 치속을 써먹기가 좀 어려워서 기발을 드는 편이고요. 기발에 생명흡수, 공속, 최후의 저항 이렇게 들고요. 생명흡수는 이전 영상에서 승전보가 더 좋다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 그건 야스오의 경우고 요네는 생명흡수 들어서 저점을 조금이라도 더 올리는 게 좋아요. 부르는 요새는 결의를 고정을 하는데 견제가 자주자주 들어오는 챔피언 상대로는 재생의 바람에 과잉성장 아니면은 불굴의 의지 이렇게 됩니다. 영혼의 방 덕분에 타워를 때리기 수월해서 철거를 드는 빌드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연구를 좀 더 해보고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볼 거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알림 설정을 해두면 알림으로 뜨겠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줄에 있는 거를 들고 근접챔 상대, 사일러스나 갈리오 이런 거 나오면 치속에 승전보, 한방딜도 세니까 뼈방패, 불굴의 의지 뭐 이런 식으로 들면 되겠죠. 근데 간혹가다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아니, 저는 원거리나 메이지 상대로도 치속 들고 싶은데요? 기발 노잼이던데요? 드셔도 되는데 이게 한계에 봉착하는 순간이 와요. 좀 저tier일수록 상대가 거리 조절을 못해서 치속 요네한테 거리 내줘서 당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써도 됩니다. 그런데 이게 점수를 올리다 보면은 상대도 점수 오르는 만큼 수준이 오르잖아요. 그렇게 해서 약간 라인전이 좀 빡세다. 여태 애들은 그냥 치속 들어도 머리 갖다 대줬는데 이제 애들이 거리 조절을 좀 잘하네? 좀 이런 난관에 봉착했을 땐 그때부터는 기발을 드시면 더 편할 거예요. 저점이 올라가서 치속 써서 쭉 올리다가 좀 뚫기 힘든 티어 왔을 때 아민이 말 들을걸 이런 순간이 옵니다. 아무튼 룬은 이 정도면 됐고요.
아이템 같은 경우엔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좀 완벽하게 해놔서 간략하게 코어 아이템만 설명드릴게요. 1코어로 모랑, 2코어로 철갑궁이나 악마사냥꾼 선택하시면 되고, 상대 bruiser나 탱커 비율 높으면 필멸자나 도미닉 가시면 되고, 그 뒤로는 CC기 있으면 수은 장식띠, 뭐 중무랑 가인, 아다리밖에 가시면 됩니다. 제 자세한 건 제가 이전 강의 영상에 올려놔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펠은 뭐 상대 암살자 많이 나오면 탈진을 드는 편이고, 원거리나 메이지 상대론 웬만해선 텔포 듭니다. 점화는 그렇게 많이 안 드는 것 같긴 한데 미드로 사일러스, 이렐리아 이런 피해복 달린 친구들 나오면 점화 드는 거 좋습니다. 빌드 설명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인게임 들어가보자. 요네 버프 먹어서 한판 하고 싶은데 좀 메이지 빡센 것만 아니면 괜찮거든. 오리아나 한판 해보죠.
하나로 105.
이 미드면 야스오가 좀 더 유리하긴 할 텐데 버프 먹었을 땐 미드 가서 체감 한번 해봐야 돼서. 아무튼 thank you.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칼부 와드 받고 시작하면 좋은데
자신의
난입 오리아나면 견제가 빡센 편은 아니라서
만나기
CS만 좀 잘 챙겨보자.
눈 깜짝할 사이에 지할
이런 것도 맞을 때 미니언이랑 같이 맞아야 좀 라인이 당겨져요. 이 매치업 이해도가 있는 오리아나면 라인을 잘 안 치거든요. 초반엔 최대한 받아먹는 식으로.
이제 남은 건 사냥뿐.
평타 한 대 맞을걸 방금. 오리아나한테 어그로 쏠려서 저거 원거리 한 마리 먹는 건데. 이 찍고 들교하면 손해라서.
내 할 일을 할 뿐.
하하, 요네 상대 많이 안 해본 친구구만. 요네가 쓰레기라서 많이 안 나오긴 해.
영혼 세계는 신비롭지.
이제 3렙부터는 저 공 의식하면서 영혼의 방으로 QW를 피하면서 딜교각을 재면 되는데 그걸 오리아나도 알아서 자기 쪽으로 공을 뺐네. 보통은 공을 남겨놓는데 좋은 판단이네. 아, 이거 한 마리만 쳐야 되는데.
한때는
평타 한 대 맞아서 풀어보죠.
명예가 가장 중요했었지.
맞으니까 프리징 풀리죠? 금화첼이나 프로들은 이거 안 때린다? 상대가 라인 개념 좋을수록 미드 요네 써먹기가 어려워서 티어 오를수록 미드에서 요네 못쓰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죠.
위한 것이다.
이 챔프 미드에서 1tier로 만들려면 영혼의 망 쓴 다음에 질풍검 쓸 수 있게 해줘야 돼. 5초 동안. 이봐, 너무 사기인가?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는 피해야 됐는데 너무 양민이었다.
고상한 거짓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아래로 가면 못 잡는 갱이라서. 오리아나 mana가 다 빠져서 이제 진짜 중요한데 미는 라인을 만들어서 오리아나가 CS 먹기 불편하게 만들어야 돼요. 와드 하나 박아주고.
복잡한 거지.
마나 없어서 어차피 견제도 못하죠. 견제하는데 마나 쓰면 오리는 CS 놓쳐야 되고.
아데카나의 좋은 먹잇감이지.
라인을 너무 빨리 민 것 같기도 하고. 다음 라인 대포 아니니까 밀죠. 아, 이거 좀 천천히 밀었으면 오리아나 더 손해보게 만들었을 것 같은데. 많이 해먹었다. 한 칸 뜨고 가자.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비에고 칼부.
잘 알고 있다.
우리가 먹다가 쫓아와서 QW 쓸 수도 있어서 깔끔하게 돈 떨어지네요.
수없이 많은 가능성이 뭘 하게 될까?
살짝 늦었다. 근데 난입은 빠졌거든? 이렇게 공교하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비에고 위치만 알았으면 Q3타 앞으로 쓰는 건데 칼부에 돌거북 먹고 미드나 bottom 중에 하나라서 이렇게 정교하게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어.
가끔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그들과 싸워야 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가 아랜데 형님이 집을 안 가셨네.
오리가 플 빨리 썼으면 못 잡았으려나? 그냥 러브샷 할 생각으로 했어야 됐나?
오랫동안 가면을 쓰다 보면 진짜의 얼굴을 잊어버리게 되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플래시로 피하면 잡으러 갈 수 있긴 한데 미드를 너무 오래 비우는 거라 폭을 뜯기고 오리아나 커버리고 그냥 라인전에 집중합시다. 이렇게 궁 교환하고 오리 체력도 빼두면 나중에 유충 교전이나 니코 갱가기도 편해서 너무 킬 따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교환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기발로 피업 좀 해주고.
온통 저들의 약탈을 끝내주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가주기가 좀 그런데. 아, 괜히 봐주다가 대포 놓쳤네.
공포 이름을 붙일수록 나 알게 되지.
폭을 뜯었고 집을 갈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라인전을 계속 해줄 겁니다. 텔이 80초라서 귀한 턴 잡기 애매하네. 그냥 돈을 모았다가 다음 텔에 집텔을 하죠.
사냥은 절대 끝나지 않아.
너무 실수했다.
저들의 구하러 온 게 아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법.
와드 뭐 아무때나 하나 박아주고 집 찍으면 딱이긴 한데 궁 있으니까 한 라인 더 하죠.
과거는 미래를 가릴 뿐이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굉장히 안전하게 라인전 끝냈고.
짐을 내려놓고 도망치려 들다니 절대 불가능한 일이다. 언젠가 이 가면 뒤에 뭐가 있었는지 잊게 되겠지.
이걸 오네?
학살 중입니다.
아, 씨.
되었습니다.
영혼의 방으로 빨리 돌아가고 프리나 궁 썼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비에고가 킬을 많이 먹었었네. 킬 좀 덜 먹었으면 내가 무난하게 살았을 것 같은데.
잠도 휴식도 사치다. 시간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무빙인데? 와씨, 그냥 동선 낭비만 좀 시킬래 했는데 그냥 궁까지 다 써서 오네. 근데 미드에서 다 빼준 덕에 지금 용 먹을 수 있는 거라 상대 미드 정글 궁 빼고 용 챙기고 더 이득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니코 형 개nice. 저 빨간 강 다 개사기네. 벨트 맞았는데 둔화되는 거 보소.
안식을 즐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 이사 달달하네요잉.
파괴했습니다.
돈이 이제 725골드로 모랑 사고 1300골드 남는데 제 생각에는 상대 util이 좀 좋아서 절정의 화살 말고 열정의 검 올려가지고 저거 뭐야, 악마사냥꾼 갑시다. 상대 잔나에 오리아나에 util이 좋아서 나도 이속을 좀 가야돼. 그리고 요네로 악마사냥꾼 안 가봤거든요 아직? 한번 가서 성능 테스트 좀 해봅시다. 원래 15분 타이밍엔 전령 때문에 mid bottom swap을 하는데 니코가 야스오랑 전령을 먹어버렸죠. 이러면 mid 선push를 하고 상대 정글을 들어가거나 bottom을 좀 봐줍시다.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Bottom 왔네요 상대.
내가 봉인한
근데 뭐 사이즈 보니까 상대가 안 하려는 것 같거든? 그냥 할부 먹고 째자. 오리까지 내려가서 미드 라인 탔죠? 오리랑 비에고랑 저렇게 하는 게 지금 똥마려운 무빙이거든요. top이랑 mid 털렸고 갈 때 bottom밖에 없어서 약간 우리가 굳이 변기를 자처할 필요가 없어요. 니코도 mid top에서 커버렸고 아래쪽에 비에고 있을 것 같으니까 굳이 나가지 말고 안전한 타이밍 때 라인 먹읍시다.
진정한 악마를 드러내는 자를 쉽지 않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안 대주니까 자기들 알아서 이기죠. 비에고도 bottom에 보였으니까 mid 라인 빠르게 밀고 bottom을 가던가 해줍시다.
이제 남은 건 사냥뿐.
야스오 근처인데 한번 해볼까? 근데 오리 플래시가 있긴 할 거거든? 하지 말자. 애매하다. 잘 큰 비에고라서 변수를 차단해야 돼요. 이렇게
내 할 일을 할
비에고도 교환값 안 좋은 거 알아서 바로 빼네. 이렇게 상대 밀어내고 bottom 집탐 잡아주면 될 듯? 오리면 할만해 보이는데?
훨씬 아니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나 오리 하나인 줄 알고 괴물이었다. 쏘리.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다 던지면 안 되는데 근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가 이제 우리 위캠 들어오는데 야스오는 bottom 가야지.
약자가 아닌 받은 이들을 위한 것이다.
Bottom 보내고 바론 시야 뚫어야 돼서 우리 위캠부터 해서 시야 좀 밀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시야 다 내주면 상대는 바론 먹을 거라서
고상한
bottom이랑 같이 시야 밀어야 되는데 집탐을 좀 이상하게 잡았네.
살고 있는 법.
우, 큰일 날 뻔.
내 말 들었어야지.
바론 비에고 죽어서 먹을 만은 한데 바론이 세가지고 지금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top을 밀고.
저럴 거지.
근데 먹을 거면 텔을 그냥 바로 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야스오가?
야, 사미라 피 뭔데 이거? 이거 바론 쳐도 괜찮은 거냐? 아, 이거 너무 밀어낼 생각하면 안 되는데. 이거 바론 쳐야 되는데 님들아? 왜 바론 안 치고 어디 딴 데 가지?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 쳤으면 진작에 먹은 거잖음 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조됐네? 이거 어떻게 하냐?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왼쪽으로 밀걸. 그라가스가 오른쪽 갔구나. 배치기 의식해서 못 간 건데. 아, 근데 바론 너무 세다. 이거 거의 해바론 타이밍인데 이렇게나 센 게 적응이 안 되네.
너 자신에게서 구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리아나 top이고 비에고 아래캠 없어서 위캠 갈 거고 bottom 밀면 될 듯?
이름을 붙인 아무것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이드는 우리가 다 이겨서 본대만 안 당하면 되거든요?
사냥한
bottom들은 하프라인 넘는 게 안 무섭나? 근데? 원딜 서포트를 죽을 때 다 저렇게 죽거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억제기까지 다 줘야 되는 거라 bottom 밀어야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마 줘야 된다니까. 이거 미드에서 던진 거라서 그냥 줘야 됐는데.
포탑을
저들의 영혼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하프라인 넘어갈 필요 없을 때 넘어가서 죽은 건데 서포 탓을 하는 모습이죠.
미명을 가릴 뿐이니까.
아니 하프라인 또 넘어가지.
절벽에서 진귀한 영혼 하나를
아니 오른쪽으로 빼셔야죠 사미라님.
아, 오케이 오케이, 스펠 다 뺐다. 이제 바론 때 하면 된다.
슬픔이 사라진다면 아자칸 역시 소멸하겠지.
이걸 앞으로 간다고? 바론 하면 좋은데 좀만 기다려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라스 올려보내서 위쪽 시야부터 먹어야 되는데.
아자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자칸 그걸 먹고 자란
급해 얘들아, 이거 미드 푸시부터 해야 돼 얘들아. 급해 얘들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두 세계를 넘나들지.
바론 안되면 사용 먹으면 되는 건데.
쉽지.
미드 푸시부터 해야 되는데 애들이 딴 데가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은데? 비에고 던졌다. 천천히 푸시하면서 이니시각 제일만은 하거든요? 야, 다 와봐 너네. 어디 가냐? 아니 그냥 오면 이니시하고 다 따는 건데 bottom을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참 약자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에서 지른 게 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비에고 죽은 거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끝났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래도 다 고생했으니까.